많은 사람들이 1인자가 되려는 1등주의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무한 경쟁 시대 속에서 1등만 살아남는다는 이런 착각 속에서 그 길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2등 없는 1등이 없다는 사실을 결코 잊지 말아야 합니다. 본문 말씀에 보면 진정한 2인자로 위대한 지도력을 발휘했던 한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이 사람의 이름이 바나바입니다. 초대교회가 경제적으로, 재정적으로 위기에 처했을 때 그 위기를 해결해 준 인물이 바나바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교회가 성장하기 위해서는 바나바 같은 위로자들이, 격려자들이 있어야 합니다. 바나바는 좋은 만남을 주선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누구에게나 위로를 베풀었을 뿐만 아니라 사람들을 좋은 곳으로 안내하고 좋은 사람들과 만나게 함으로써 그들의 신앙을 더욱 견고하도록 해 주었던 것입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회심한 바울이 사도들의 인정을 받도록 하기 위해서, 또 예루살렘 교회가 사울을 환영하도록 하기 위해서 그를 사도들과 만나게 하는 역할을 한 사람이 바나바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나바는 함께 일할 줄 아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아니더라도 바나바 한 사람으로 인해서 안디옥 교회가 성장의 길을 갈 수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나바는 사울을 불러서 그에게 사역할 기회를 줍니다. 바나바가 빛나는 2인자로 인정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뭐냐? 첫째는 질투를 극복하는 사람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질투심을 극복했을 때 비로소 위대한 지도력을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지도자가 실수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지도력 감소의 법칙을 따른다고 하는 것입니다. 지도력 감소의 법칙이란 밑에 사람을 택할 때 자기보다 못한 사람을 세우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바나바가 빛나는 2인자가 될 수 있었던 비결은 뭐냐? 2인자의 역할을 가장 가치 있는 일로 여겼다고 하는 것입니다. 1인자로 살든 2인자로 살든 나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다면 그 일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 빛나는 2인자요 진정한 하나님의 일꾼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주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